안녕하세요. 전 세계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고 있는 RWA 영화 프로젝트 더블앤 코인 백서 내용에 대해 소개합니다. 주라기 공원, 아바타, 타이타닉, 범죄도시와 같은 명작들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이제 그런 기회가 현실이 됩니다. 당신이 아프리카 사람이건 남미 사람이건 유럽 사람이건 당신의 위치는 더 이상 중요한 장애물이 아닙니다. 더블앤은 클릭 한 번으로 세상을 하나로 연결하며 전 세계 사람들에게 동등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좋아하는 작품에 직접 참여하고 그에 따른 보상을 받는다? 이제껏 상상만 해왔던 일이 더블앤에서 가능해집니다. 더블앤 프로토콜은 창작자와 팬, 투자자 모두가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를 함께 만들고 함께 성장시키는 새로운 생태계예요. 영화, 음악, 드라마 같은 IP를 블록체인 기술로 토큰화하여 누구나 손쉽게 투자하고 팬들이 직접 생산 과정과 성공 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한 것이 특징이죠. 팬이 단순 시청자가 아니라 직접 제작 과정에 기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커뮤니티에서 기획 아이디어를 제안하거나 프로젝트를 홍보하는 등 의미 있는 활동을 하면 이를 블록체인을 통해 투명하게 기록하고 보상해줍니다. 단순히 코인만 거래하는 것이 아니라 영화 판권이나 음원 저작권 같은 실물 자산까지 토큰화하여 거래할 수 있어요. 팬들은 이 자산을 부분적으로 보유해 실질적인 수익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더블앤 생태계는 탈중앙화 자율 조직 방식으로 운영되어 프로젝트 방향이나 예산 배분 등 주요 의사결정을 토큰 보유자들이 함께 투표로 결정하기 때문에 투명성과 공정성이 높아지고 팬들의 실질적인 목소리가 반영됩니다. 더블앤은 전통금융과 탈중앙 금융을 잇는 가교 역할도 합니다. smart contract를 통해 중개 비용을 줄이고 투자 진입 장벽을 크게 낮춤으로써 소액 투자자도 대형 프로젝트에 쉽게 참여할 수 있죠. 영화와 블록체인의 융합을 이끌어가는 최강 드림팀, 더블앤 팀을 소개하겠습니다. 노바필름 소속으로 20년 이상 영화업계에 몸담아온 베테랑 프로듀서로 마동석 배우 주연의 흥행작 황야, 그리고 800만 관객을 돌파하며 흥행몰이에 성공한 백두산 등을 통해 한국 영화의 글로벌 시장 진출을 선도한 최원기 대표는 특유의 기획력과 사업 추진력으로 K콘텐츠를 전 세계 무대로 확장시키는 데 앞장서고 있으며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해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자 합니다. 국내외에서 큰 성공을 거둔 블록버스터 제작에 다수 참여한 베테랑 프로듀서 남이현 프로듀서의 대표작으로는 부산행, 신과 함께, 그리고 백두산 등 한국 영화계의 흥행 기록을 새로 쓴 작품들이 즐비합니다. 극장가와 OTT에 대한 폭넓은 경험을 바탕으로 더블앤의 콘텐츠 투자, 개발 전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벨기에 브뤼셀 출신의 글로벌 비즈니스 전문가 아드리엔 롱은 유수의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사업 개발을 담당하며 프로젝트 상장, 파트너십 성사 등 폭넓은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더블앤의 해외 시장 진출과 파트너십 체결의 핵심 역할을 수행하며 엔터테인먼트와 블록체인 산업을 성공적으로 결합하고 있습니다. 현재 바이비트 사업 개발 지역 책임자인 악사이 자다브는 비즈니스 개발, 프로세스 마이닝, 디지털 인텔리전스 등 블록체인 분야 전반적인 운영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빙엑스, 얀덱스, 에비, 페맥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business development 매니저로 캐나다, 미국, 호주 및 신흥시장 전반에 걸쳐 다국적 기업들과 협력하였습니다. 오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영화 드라마 기획부터 투자 제작까지 폭넓은 자문을 제공해주는 구성목 어드바이저는 트랩, 프라그먼트 등 최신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현장의 생생한 피드백을 더블앤에 전해주고 있습니다. 메타콩츠 공동 창업자로 한국 NFT 시장을 개척한 장본인인 황영기 어드바이저는 현재 펑크비즘의 CEO이며 RWA 컨소시엄을 열어 아시아 최대 블록체인 기업을 도전으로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토큰화, 디지털 자산 투자 등 폭넓은 블록체인 경험을 기반으로 더블앤의 NFT RWA 전략을 총괄하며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더블앤의 궁극적인 목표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팬, 창작자, 투자자 모두에게 공정하고 이익이 돌아가는 구조로 업그레이드하는 것입니다. 영화를 보고 수동적으로 즐기는 시대에서 내 아이디어와 지지가 실제로 콘텐츠를 변화시키고 그 성공을 함께 나누는 시대로 나아가게 될 거예요. 앞으로 더블앤이 펼쳐갈 혁신 스토리가 기대되지 않나요? 참여하고 기여하고 수익을 공유하는 새로운 엔터테인먼트 생태계, 바로 이것이 더블앤이 그리는 미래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더블앤 공식 채널을 꼭 확인해주세요.